안녕하세요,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엔비디아가 이러다가 시총 이 위까지 올라가겠는데요. 엔비디아가 애플을 잡고 시총 이 위까지 가나, 어, 이 내용, 그리고 파월이 어떤 발언을 했나, 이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어, 아침 여덟 시에, 어, 매운맛 텔레그램 채널에서 진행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요. 내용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이제 파월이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반영하면서 금리는 좀 많이 하락했어요. 특히나 이 년물 금리가 크게 하락했는데 육 비피 하락했네요. 이러면서 이제는 유월 달에 동결할 가능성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이게 동결할 가능성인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낮아졌고, 인하할 가능성은 팔십 퍼센트 가깝게 올라갔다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비트코인도 얼마 전에 급락했던 부분을 거의 다 회복한 상황입니다. 어, 한편으로는 상업용 부동산과 관련된 딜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엔와이씨비, 그러니까 뉴욕, 뉴욕 커뮤니티 뱅크라는 은행인데요. 이 주가가 보니까 십사 불에서 이제 삼 불, 이 불까지 떨어졌으니까 뭐 칠분의 일 토막이 최근에 났습니다. 그만큼 심각한 상황이라는 거고, 미국 상업용 부동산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거울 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이거 에스브이비 은행처럼 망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 이 은행이 시가총액이 제가 체크해보니까 삼 조 정도밖에 안 돼요. 물론 삼 조 크죠. 그러나 우리나라에 있는 케이비금융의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회사로 많이 쪼그라들어서 이 회사가 망한다고 하면은 어, 언론에서는 굉장히 큰 이슈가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시장에 그렇게 큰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반가운 얼굴이 등장했어요. 이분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나요? 므누신이라는 분인데요. 이 영상에 보시죠. 이 약간의 <laughs> 무슨 어디 코믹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 같은데 뭐 트럼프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요. 야, 이거 뭐 하는 거지? 이분입니다. 이분. 이분이 므누신이라는 분이고요. 트럼프 재직 당시에 재무장관을 하셨죠. 그래서 재무장관을 하면서 정말 진짜 독사처럼 뭔가 진짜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이 사람이 어, 이 은행을 정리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니까 자세한 내용은 모르더라도 뭐, 어, 잘 해결되나 보다 이런 생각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이 총재가 한 발언이 조금 이슈가 됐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요. 좀 더 자세한 증거가 필요하긴 한데 사월에는 조금 더 a little more, 유월에는 조금 더 많이 a lot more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데이터가 이제 내가 필요로 한 데이터들이 곧 나올 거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이야기했던, 제가 이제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오월 달에 유월 인하할 힌트를 줄게 라고 이야기할 거라고 제가 이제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요런 거랑 비슷한 거죠. <laughs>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미래에 이야기할 미래의 이야기, 혹은 미래에 이야기할 미래에 이야기할 미래 이야기, <laughs> 요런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장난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거예요. 어쨌든 이제 다, 다들 이게 말장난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금리 인하를 놓고 밀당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제는 파월이 의회에 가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했거든요.
네, 그 내용을 한번 좀 들어보시겠습니다.
The expense of workers. If the Fed waits until unemployment starts increasing, it may be too late to cut rates in time to save American jobs. Why shouldn't the Fed act now to prevent workers from losing their jobs rather than reacting after the fact?
So we're well and uh, very conscious uh, of avoiding it. And what we said is if what we expect and what we're seeing is continued strong, strong labor market and inflation down. If that happens, if the economy evolves over that, um, that path, then we do think that the process of carefully removing policy uh, will, will can and will begin uh, over the course of this year.
네, <laughs> 제가 마지막에 금리 인하 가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놓긴 했는데 어, 사실 이 장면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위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 금리 인하를 너무 늦게 해서 어, 대미국의 어, 국민들이 힘들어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표현이겠죠. 결국은 파월이 이야기한 내용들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파월이 지금 현재 금리 수준이 높다고 생각하는지 낮다고 생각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판단 기준이 되는 것은 중립금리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념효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개념효에서는요, 무려 중립금리라는 것을 딱 삼 분 만에, 삼 분 만에, 세상에 삼 분 만에 어, 설명하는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요. 이 내용은 무료로 공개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이야기한 걸 보면은 현재 파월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현재 금리는 중립금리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입니다. Far from이라고 돼 있어요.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중립금리보다 높아? 그럼 내려야지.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자, 이제 주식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진짜 애플 시총 잡고 시총 이 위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야, 이거 보면은 어제 나스닥이 일 점 오 퍼센트 또 상승했는데요. 자, 엔비디아 주가 한번 보시죠. 네, 여기가 올해 시작했을 당시인데 주가가 오백 불이었는데 지금 구백이십육 불까지 올라왔어요. 이 파죽지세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도 이제 미즈호 증권에서 엔비디아에 대한 호평을 내놓으면서 주가가 올랐는데요. 음, 엔비디아 젠슨 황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이아이 피씨가 삼십 년 만에 온 혁명적인 변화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가 정말 많은 것을 바꿔놓는데 어제는 이제 피씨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근데 뭐 다 복잡한 얘기 필요 있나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건 이런 거예요. 저는 이제 와이프를 설득할 수 있는 논리가 나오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이제 남성분들 다 이해하시겠지만 스마트폰이나 뭐 핸드폰이나 노트북 이런 거 좀 바꾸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래서 바꾼다고 하면은 와이프가 딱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 뭐 잘 되던데 뭐 왜 바꿔 지금 뭐 바꾼 지 얼마나 됐다고 바꾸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laughs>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뭐라고 얘기하죠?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좀 잘 안 돼서, 아니 뭐, 아 그리고 새로 나온 거는 이거 화질이 진짜 좋아가지고 카메라 찍으면 저거 달까지 찍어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아 이거 달 찍어서 뭐 할 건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때 그때 바로 여기서 여보 이거는 에이아이 되는 거야. 에이아이 되는 거라서 이거 해야 돼, 바꿔야 돼 라고 할 때, 그때 와이프가 아 그래? 그럼 바꿔야 되겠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여부가 사실은 젠슨 황이 <laughs> 얘기한 에이아이 피씨가 혁명인지 아닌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에이아이 피씨가 만들어진다고 한들 와이프를 설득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laughs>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일조 달러도 안 되던 게 올해 일조 달러 넘어섰고 지금 이 점 삼조 달러, 그런데 애플은 이 점 육조 달러, 영 점 삼조 달러밖에 차이가 안 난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얼마나 에이아이가 대단한 거대한 테마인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정의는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세 번 했는데 제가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린 게 저는 에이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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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 다섯 번은 얘기하겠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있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에이아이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이 시대의 어벤져스는 엔비디아, 하이닉스, 티에스엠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각각이 독점일 뿐만 아니라 지금 병목 현상이 진행되고 있어서 마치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줄이 막 서 있다는 거죠. 지금 쇼티지가 너무 나서 병목 현상이 너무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놀랍게도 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네 개의 회사가 모두 지금 이 다 독점적으로 지금 물건을 만들고 있다라는 건데요. 어떤 물건을 만드냐면요. 우선은 엔비디아가 가져오는 칩이 지금 이제 조만간 나올 칩이 에이치 이백이라는 칩인데요. 어, 이 칩에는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메모리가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더 좋은 지피유까지 지금 나온 상황인데요. 요거는 비 백이고 요거를 애플이 가지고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엔비디아가 지피유 제조를 맡기고 있는 곳이 티에스엠씨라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 티에스엠씨에서는 CoWoS라는 공정이 필요해요. CoWoS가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걸 보시면은 이 chip on wafer on substrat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 층을 쌓고 또 쌓고 또 쌓는 거, 이런 식의 설계를 해가지고 잘 만들어 놓는 것을 어, CoWoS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를 잘 해가지고 어디에 딱 정리해가지고 착착착착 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를 티에스엠씨밖에 못한다라는 거죠. 근데 잘 보시면 여기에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있죠. 에이치비엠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에이치비엠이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근데 이 에이치비엠을 하이닉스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삼성전자는 왜 못해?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은 지금 티에스엠씨로 하이닉스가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앞서 말씀드린 이 엔비디아와 하이닉스, 티에스엠씨가 서로 간에 끈끈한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거죠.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맘 같아서는 아, 티에스엠씨 말고 다른 애가 해주면 안 돼? 삼성 해주면 안 돼? 라고 생각하지만 삼성이 못하니까 티에스엠씨가 독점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고, 티에스엠씨도 에이치비엠 누구 만들어주면 안 돼? 라고 하는데 하이닉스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다 보니까 티에스엠씨 주가도 장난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백 불이었던 게 지금 백오십 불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오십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같은 회사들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어쨌든 이런 구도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 갈 수밖에 없지 않냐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아, 문제의 이 삼성전자는 어, 인피니티 스톤이 없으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데, 사실은 삼성전자가 제가 말씀드렸던 코워스 혹은 에이치비엠 중에 뭐 하나라도 좀 제대로 하는 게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아, 참 이게 인피니티 스톤이 없는 타노스 아니겠냐 이런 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사실 이 내용은 어제 이제 올려드렸던 월간 아신에서 아이티신 이영수 대표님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비유도 그렇고 정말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엔비디아가 애플을 따라잡고 시가총액 이 위가 되는지 여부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엔비디아는 AI 혁명을 주도하는 AI 혁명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투자를 하든 하지 않든 꼭 보셔야 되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린 개념에는 밑에 있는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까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